안녕하세요. 코치 박윤창입니다. 웨이트 시합 준비 이십 회 커리큘럼은 댓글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아스날 shoulder press machine, cable rear deltoid, 덤벨 side raise, 덤벨 bent over raise, cable front raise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육십 가지 웨이트 트레이닝 동작들 중에서 제가 현재 진행하는 무게를 정리해 놓은 엑셀표가 있으니까 스스로의 무게랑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운동은 아스날 shoulder press입니다. 프레스를 처음 시작할 때 부상 위험이 굉장히 높은데요. 처음 시작 자세에서 의자가 너무 높으면 팔꿈치가 어깨 관절보다 아래로 내려가게 되고 어깨 근육이 지나치게 늘어난 상태에서 무게를 뽑아 올릴 때 관절의 부하가 높습니다. 항상 press machine을 하실 때에는 의자의 높이를 높이는 게 아니라 좀 낮춰서 팔꿈치의 위치가 밑으로 많이 떨어지지 않게 진행을 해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그립을 옆으로 잡고 진행했기 때문에 전면보다는 측면 삼각근의 개입이 높고요. 팔꿈치는 최대로 펴서 측면 삼각근을 강하게 수축해 주시고 내릴 때는 팔꿈치가 어깨 관절 살짝 아래로 내려오게끔 범위를 맞춰주세요. 옆에서 보게 되면 약간의 호를 그리는 동선이기 때문에 전완이 호의 방향과 일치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덤벨이나 바벨은 수직 저항 운동이기 때문에 전완은 수직이 되어야 되겠죠. 무게는 제가 한쪽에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으로 다섯 세트 진행했으니 혹시라도 아스날 프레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무게와 꼭 비교를 해보세요. 두 번째 운동은 cable rear deltoid입니다. 잘못된 자세 먼저 알려드릴게요. 케이블을 벌릴 때는 X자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X자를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후면 삼각근보다는 광배근으로 개입도가 커지게 되니까 주의해주세요. 동작을 진행할 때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X자를 위로 그려서 팔꿈치가 어깨관절 라인 근처로 오면서 수축이 돼야 후면 삼각근만의 강한 개입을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후면 삼각근은 견갑골 부근에서 상완골까지 근육이 닿게 됩니다. 시작점이 견갑골이기 때문에 견갑골이 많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동작이 진행되면 근육의 장력이 떨어지게 되는데요. 때문에 후면 운동을 진행하실 때에는 근육이 늘어나는 구간에서는 견갑골이 앞으로 많이 빠지지 않게 진행해주세요. 등 운동을 하듯이 견갑골을 앞으로 보내시면 안 됩니다. 어느 정도로 견갑골을 내보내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제가 영상 다 여기 지금 보고 계시니까 제 견갑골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무게는 십이 점 오 킬로그램으로 다섯 세트 진행했습니다. 한 칸의 무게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무게 잘 조절하면서 동작 진행해주세요. 세 번째 운동은 덤벨 side raise입니다. 측면 삼각근은 견봉 외측에서 시작해서 상완골에 닿습니다. 근육을 사용하는 방법은 엄청 쉽죠. 팔꿈치가 어깨관절 높이까지 올라와야 측면 삼각근을 수축할 수 있습니다. 다른 운동보다 정말 다양하게 동작들을 진행하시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수업 때도 평소 하던 side raise 동작을 다 보여주세요 라고 하거든요. 보게 되면 가동 범위를 정확하게 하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 가지 스킬 같은 것들이라고 하나요? 이제 그런 것들을 보여주시게 되는데 왜 그렇게 하세요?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하는 게 자극이 크고 그러면서 근육이 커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아니죠. 근육을 사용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팔꿈치가 어깨관절 높이까지 올라갔을 때 측면 삼각근이 사용이 되고요. 크기는 무게로 커지는 거죠. 덤벨의 무게, 즉 열 개에서 열두 개를 똑같이 겨우 할 수 있는 중량을 얼마나 높이 들 수 있냐에 따라서 근육의 크기가 커지는 거기 때문에 너무 자세를 다양하게 많이 하지 마시고 정확한 자세에서, 즉 근육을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에서 무게를 계속 올라가려고 노력을 해보셔야 합니다. 제가 무게는 십 킬로그램으로 열 개씩 네 세트 진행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네 번째 운동은 덤벨 bent over raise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후면 삼각근은 견갑골에서 상완골에 닿게 됩니다. 수축이 강하게 되려면 팔꿈치가 어깨관절 높이까지 올라와야 수축이 됩니다. 덤벨 bent over raise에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수축을 끝까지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아마도 이유는 근육의 시작점과 끝점을 알지 못해서 범위를 어디까지 올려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가장 큰 것 같더라고요. 자, 수축 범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덤벨을 내릴 때는 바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버티면서 내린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덤벨을 빨리 떨어뜨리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앞에서 보게 되면 손을 뻗었을 때는 몸통과 팔의 각도가 구십 도가 되면서 팔꿈치가 뒤로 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 관절 옆으로 위치하면서 팔을 벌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인한테 안 맞는 무게를 하게 되면 광배근을 사용하려고 뒤로 보내는 경우가 있으니까 꼭 주의해 주셔야 해요. 무게는 십에서 십이 킬로그램으로 열 개씩 네 세트 진행을 했습니다. 마지막 운동은 cable front raise입니다. 어깨 전면은 쇄골에서 시작해서 상완골에 닿게 됩니다. 그럼 바로 얼마만큼 팔을 앞으로 들어 올려야 하는지 알 수 있죠. 자, 어디까지 들어 올려야 할까요? 그렇죠. 팔꿈치가 어깨 관절 높이까지는 올라와야 합니다. 쇄골과 상완골이 같은 위치에 있어야 수축이 되니까요. 제가 영상에서는 케이블로 진행하긴 했지만 바벨, 덤벨 무엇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무게를 하지 않으면 팔꿈치는 내려가고 손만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전혀 수축이 안 되겠죠. 이 실수 많이 하시거든요. 꼭 팔꿈치가 어깨 관절 앞까지 올 수 있게 앞으로 들어 올려주세요. 전면 삼각근은 제가 항상 꼭 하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가슴 근육과 어깨의 구획을 나눠주기 때문에 전면에서 봤을 때 훨씬 더 깊이감 있는 포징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면 동작을 평소에 하는지 회원분들한테 물어보면 잘 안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자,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으로 열 개씩 네 세트 진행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동작 다 마무리 해보았는데요. 이십 회 커리큘럼 많이 사랑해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안전한 운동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